I got me upside down, spinning around you. I wanna taste the clouds, dance with the moon. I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제목에도 쓰여있지만 쌍수랑 뒷트임 관련해가지고 질문을 평소에 되게 많이 받고 많이 해주셨었잖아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너무 대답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. 일단은 가장 많이 주셨던 질문에 대해서는 이야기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겸사겸사 출근 준비를 하면서 한스킨 블레미쉬 컨실러랑 선크림으로 파데프리 메이크업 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문의 주셨었던 쌍수, 뒷트임, 눈 관련한 질문에 대해서도 간략하게나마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보았습니다. 그러면 제가 지금은 기초 스킨이랑 크림까지는 다 발라놓은 상태여서 한스킨 쉬머링 선크림으로 바로 선크림 바르면서 파데프리 해보도록 할게요.
이게 바로 오늘 제가 바를 한스킨 쉬머링 선베이스 제품인데요. 이 선크림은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톤업, 프라이머 효과가 있는 선크림 제품이에요.
요즘에 저번 영상에서도 종종 말씀을 드렸는데 가끔씩 파데프리를 이제 좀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. 근데 그 파데프리 할 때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근데 그 제품들 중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 제품들 몇 가지를 조금 소개시켜 드릴 겸 해서, 제가 톤업 크림을 되게 좋아하고 톤업 선크림 되게 많이 쓰잖아요. 근데 톤업이 다른 선크림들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 선크림은 이십사 시간 동안 톤업 유지가 된다고 해서 써본 거거든요. 근데 이십사 시간 동안은 저도 안 써봐서 이십사 시간 유지되는지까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 이십사 시간까지는 몰라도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종종 쓰니까 여덟 시간 이상은 쓸 때가 많잖아요. 근데 여덟 시간 이후에도 처음에 발랐을 때처럼 윤광 유지가 계속되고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 있으니까 파데프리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종종 저도 파데프리를 할 때 광이 나는 피부 때문에인지 파운데이션 발랐다고 오해하는 분들도 진짜 많거든요. 지금 보시면 광이 이렇게 살짝살짝 도시는 거 보이시나요? 이 엔젤린 같은 광이 얼굴에 계속 돌아요. 근데 이렇게 광이 계속 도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파데프리 할 때 발라보시는 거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.
이렇게 선크림까지 다 발랐고, 피부가 좋은 분들은 파데프리니까 선크림까지만 딱 하고 눈썹 그리고 뭐 입술 간단하게 바르고 끝내면 좋겠지만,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완전 여드름쟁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끝낼 수가 없습니다. 또 커버를 해줘야 합니다. 여러모로 손이 많이 가는 피부예요. 아주 그냥 돈 많이 가고 손 많이 들고 또 돈 많이 들고 손 많이 가고. 아무튼 제가 오늘은 어떤 거를 바를 거냐면,
짠! 바로 이 한스킨 블레미쉬 컨실러를 발라줄 거예요. 이 내장된 엘라스토머 팁을 사용해서 너무 두껍지 않게 커버가 가능한 파데프리 찰떡궁합 컨실러로서 여드름 피부에 적합한 인체 적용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에요. 왼쪽부터 엔 공삼 내추럴 베이지, 라이트 베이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밝은 엔 공일 포슬린 컬러가 있어요. 이렇게 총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된 컨실러 제품입니다.
저한테 내추럴 베이지는 조금 어둡고 포슬린은 제가 평소에 파운데이션 대신해서 포슬린 컬러는 쓸 때가 많거든요. 엄청 부드러워서 파운데이션용으로도 종종 바르고 있고, 그래서 오늘은 라이트 베이지 컬러로 제 화농성 여드름을 조금 커버해줄게요. 요 엘라스토퍼 팁을 사용해서 올려줄게요. 발라주고, 이거를 그냥 이렇게 넣어도 되기는 하는데 얘가 솔이 아니라 이렇게 엘라스토퍼 팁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닦아서 다시 넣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그냥 솜으로 간단하게 닦아주시면 되는데, 보시면 이렇게 생겼거든요. 되게 부드럽고 얘를 이용해서 올리니까 되게 밀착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양 조절이 되게 되는 거라 편하거든요. 그리고 얘가 향균도 테스트를 받았어요. 그래서 구십팔 퍼센트 향균도여서 이걸로 얼굴에 바로 올리는데 안심하고 올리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여드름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컨실러든 뭐든 퍼프 같은 거든 좀 재사용할 때 왠지 그 여드름균이 그대로 남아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진짜 많단 말이에요. 근데 엘라스토퍼 팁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이 제품 쓰면서 가장 좋았던 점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조금 이런 재사용하는 솔 같은 게 걱정이 되셨던 분이라면 향균도 테스트 통과한 제품인 요 한스킨 블레미쉬 컨실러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너무 추천드립니다. 컨실러 커버도 너무 잘 되지만 요 팁이 최고예요. <laughs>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컨실러 자체가 되게 부드러운 제형이어서 커버도 부드럽게 되고 하나도 안 뭉치고 잘 발려요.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. 눈썹은 이 빈 곳만 자연스럽게 채워준다는 생각으로 그려줄게요. 눈썹 그려줬고 입술 바르고 가보도록 할게요. 입술은 제가 좋아하는 롬앤의 베이그레이프로. 그리고 제가 눈 관련된 질문을 되게 많이 주셨었잖아요. 눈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를 해보자면 이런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. 막 눈웃음 되냐? 눈웃음 됩니다. <laughs> 돼요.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어, 붓기. 제가 회사 다니면서 한 영상을 보셔서였는지 회사 다니면서 할 수 있냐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. 질문을. 어, 이거는 근데 개인차가 있잖아요. 붓기라는 건. 제가 없다고 했는데 있을 수도 있고 있다고 했는데 없을 수도 있는 게 붓기고, 붓기는 또 개인 차이가 있으니까 이렇다 하고 딱 잘라서 말을 못하지만 저는 약 십 일 정도를 두시면 회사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십 일 후면 실밥도 풀려 있어서 붓기도 어느 정도 빠져 있고 밥도 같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붓기예요. 막 부담스럽지 않은 붓기였던 것 같아요. 아 근데 제가 눈을 요즘에 했던 이유가 그때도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이럴 때 성형수술을 해야 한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. 그래서 했거든요. 근데 마스크를 쓰니까 마스크는 눈을 가려주지를 않더라고요, 생각해보니까. 그래서 마스크를 썼더니 얼굴 전체를 성형수술한 사람처럼 된 거예요. 근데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저희는 입이 있잖아요. 저는 괜히 제가 먼저 말했어요. 부끄럽지 않았거든요. 쌍수한 게 자랑스러웠어요. 그럼 뭐 쌍수할 시간이 되고 경제적인 여유가 되니까 성형수술을 하는 게 아니겠나요? 그래서 입으로 말했죠. <laughs> 근데 아무튼 그게 좀 장점 아닌 단점이에요. 그렇습니다. 아무튼 제일 많았던 질문만 추려서 가지고 오다 보니까 이렇게만 갖고 왔는데 더 질문이 많으시면 영상을 따로 만들어 보는 걸로 하고 그건. 그리고 저는 오늘 파데프리 한 게 너무 만족스러워요. 이게 여드름을 다 커버했더니 약간 꾸안꾸? 아무튼 저는 이제 회사 출근해보도록 하고, 제가 뒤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퇴근하고 나서 여덟 시간 이상 지난 후에 제 피부 상태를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래, 그래야 이제 저처럼 파데프리 같은 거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그것까지 담아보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끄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 출근 잘하시고 이따 만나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. 열심히 놀다 와가지고 퇴근 시간은 아니고 짠, 열 시 오십삼 분, 열 시 오십삼 분인데 아까 전에 출근할 때 보여드렸던 피부 상태 혹시 기억나시나요? 지금 그 상태에서 여덟 시간이 넘었으니까 피부 상태 한번 봐보실게요. 보시면 여기 마스크 썼던 자국이랑 여기 마스크 닿는 부분들이 있죠. 코끝, 콧대, 턱끝, 그리고 눈 밑 부분까지. 여기 마스크 닿는 부분들이 지워진 거 빼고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서 잘 남아있고 프라이머 기능까지도 여전히 꼼꼼하게 모공이 잘 채워져 있습니다. 이렇게 들뜬 부분도 하나도 없이 잘 유지돼 있고 아까 커버됐던 코 밑에 있는 여드름 그리고 미간 사이에 있는 여드름들 붉은 거 아직까지도 되게 잘 남아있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. 어, 저는 이 한스킨 블레미쉬 컨실러랑 선크림으로 파데프리를 이번에 좀 성공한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아마 파데프리를 할 때마다 요 두 조합으로 아마 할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도 파데프리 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윤광화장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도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. 암튼 저는 이제 내일을 위해서 씻고 취침 준비하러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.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날게요. 안녕.